중국경제통상학과는 경제, 통상, 경영 분야의 융합적 지식을 바탕으로 금융권, 항공사, 무역, 해외 취업 분야에서 폭넓게 활동할 수 있는 학과입니다. 또한 교직이수 과정을 통해 중국어 중등교사로 진출할 수 있으며 학과 대학원 진학을 통해 경제학 및 관련 분야의 전문 연구자로 성장할 수 있는 진로 또한 열려 있습니다. 이러한 진로가 가능한 이유는 경제, 중국어, 국제통상을 통합하여 배우는 중국경제통상학과의 특성 때문입니다. 경제학을 통해 글로벌 경제 흐름에 대한 이해도를 쌓고 국제통상을 통해 세계 최대 시장인 중국의 산업구조, 무역 정책에 대해 공부하며 비즈니스 현장에서 활용 가능한 실전 중국어 회화 및 작문 능력을 배우게 됩니다. 중국경제통상학과에 진학하게 된다면 경제학개론, 미시경제학, 거시경제학을 통해 금융구조에 대해 이해할 수 있으며 국제통상학개론, 국제통상론, 국제경영학을 통해 글로벌 비즈니스 감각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아울러 중국어 기초, 중국어 회화, 비즈니스 중국어를 통해 현지에서 활용할 수 있는 중국어 능력을 습득할 수 있습니다. 교직 이수 과정은 경상대학에서 중국 경제통상학과만 시행하고 있으며 체계적인 교직 이수 과정을 통해 2급 정교사 자격증을 취득하고 중국어 교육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학과 상위 10% 이내의 학생들을 대상으로 선발하며 전공 과목을 이수하면서 교직 과목을 병행하게 됩니다. 또한 교생 실습과 교육 봉사활동을 통해 현장 경험을 축적할 수 있습니다. 중국경제통상학과에는 대표적으로 3+1 제도가 존재합니다. 3+1 제도는 본교에서 3년, 중국 자매대학에서 1년 동안 공부하며 중국어와 중국의 사회, 문화를 직접 체험하며 글로벌 역량을 강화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자매대학으로는 베이징의 대외경제무역대학, 항저우의 절강대학, 시안의 서북대학과 서항교통대학이 있습니다. 중국경제통상학과는 국제 감각을 갖춘 실전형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다양한 현장 실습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IPP 일학습 병행제, 장단기 현장 실습을 통해 학업과 실무 경험을 동시에 획득하며 전공 학점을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기업의 현직자와의 멘토링 프로그램, 캡스톤 디자인 프로젝트 등 기업의 수요를 반영한 커리큘럼에도 참여하여 실전 역량을 쌓을 수 있으며 자기소개서 첨삭, 포트폴리오 작성과 같이 실질적인 취업 준비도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중국경제통상학과는 다양한 학과 행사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1학기에는 신입생 OT와 환영회, MT 등을 통해 학과에 자연스럽게 스며들 수 있으며 2학기에는 체육대회, 농촌 봉사활동 등을 통해 협동심을 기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해의 제일 큰 행사인 학술제 중국 문화의 밤을 통해 그동안 공부했던 전공 지식을 나누면서 성장을 느낄 수 있는 뜻 깊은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중국경제통상학과에서 보내는 시간은 단순한 학습을 넘어 함께 경험하고 성장하는 소중한 과정이 될 것입니다. 글로벌 경제 리더로 도약하고 싶다면 언제든 중국경제통상학과가 여러분들의 꿈과 미래를 함께 설계하겠습니다.